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WTO TRIMS 협정에 대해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TRIMS는 아시겠죠? Trade Related Investment Measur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교역하고 관련되는 투자 조치에 관한 협정입니다. 재밌는 게 investment measure에 관한 협정인데 investment measure가 무엇인지는 정의가 안 되어 있습니다. 이 협정도 정의를 안 했습니다. 이 협정은 굉장히 간략합니다. 그리고 규율하는 범위가 적혀져 있는 내용은 포괄적인데 실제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조항은 하나 정도입니다. 그래서 아주 간단하고 그래서 논란이 많은 그런 협정 중에 하나입니다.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적용 범위가 1조에 써 있는데요. 상품 무역, 우리가 눈으로 보고 만질 수 있는 상품의 교역에 관련된 investment measure에 대해서만 적용합니다. 서비스 교역 아닙니다. 디지털 교역 아닙니다. 디지털이나 서비스에도 investment measure가 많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거 관장 안 합니다. 두 번째, 내국민 대우와 수량 제한을 하지 말라고 되어 있습니다. 가트 3조는 내국민 대우를 적어 있고요. 가트 11조는 수량 제한이 적혀져 있는 조항입니다. 이 2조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2조 1항에 가트 3조와 11조에 합치되지 않는 그러한 investment measure는 하지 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트 3조는 이게 한 6개 조문이 되어 있습니다. 꽤 긴 조문입니다. 11조도 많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런 원칙을 천명을 해놓고 그리고 이 금지 조치를 예시를 해놨습니다. 이 금지 조치는 예시를 했는데 어떻게 예시를 해놨냐면은 희한하게 여기에는 가트 3조와 가트 11조 전체에 합치되어 있는 불합치되는 조치는 금지한다라고 되어 있고, 이 밑에는 가트의 3조 4항 위반되는 조치라 하면 이걸 말합니다. 가트 11조 1항에 위반되는 조치는 이걸 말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예시입니다. 예시. 이거 말고도 다른 게 많이 있을 수가 있는데 뭐가 있는지 모릅니다. 예시만 해놨습니다. 그것도 부록에 예시를 해놨습니다. 원래는 가트 3조, 가트 11조는 불합치되면 전체가 다 금지가 되는데 실제 규정상으로는 가트 3조 사항, 가트 11조 1항에 대해서만 예시되는 사항을 나열해 놨습니다. 그럼 그 나머지 사항은 뭐냐? 논란의 여지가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적으로 그 적용되는 조치는 이겁니다. 금지 조치를 예시를 해놨는데 대개 이 예시되는 조치에 해당하기 때문에 위반이다라는 시비가 많이 걸립니다. 예시가 안 돼 있는 사항에 대해서는 입증하고 그 논리가 많이 다툼의 여지가 생깁니다. 첫째는 내국민 대우는 어떠한 구매를 하도록 법으로 강제한 거, 이것이 가트 3.4조의 위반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구매를 강제를 하는데 그 강제를 법으로 강제하는 겁니다. 자, terms inconsistent with NT include. 내국민 대우에 위반된다고 하는 조치라 함은 아래를 포함을 합니다. 우선 첫째로 그것이 의무적이거나 또는 국내 법규에 의해서 강제적으로 enforceable 하거나 집행이 가능하거나 또는 어떠한 그 혜택을 받기 위해서 울며 겨자 먹기로 준수를 해야 되는 것이 필요한 사항인데, 뭘 얻기 위해서냐, 뭘 하기 위해서냐, 뭘 하도록 강요를 하는 거냐 되어 있습니다. 국내 상품을 반드시 사거나 써야 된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국내 상품을 만들어서 외국에 수출을 할 때 그때 들어가는 수입 상품을 일정 부분 사던가 사용을 하던가 이러한 그 구매 강제를 집어넣으면은 그것이 가트 3.4조 내국민 대우 위반에 해당하는 투자 조치다. 그러니까 이러한 조치는 하지 마라 얘기입니다. 투자를 받아놓고 그 투자한 회사더러 반드시 일정 비율의 국내 상품 억지로 사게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예.
두 번째는 수량 제한입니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수출입 제한이라고 하는 것을 법으로 강제를 하지 말란 얘기입니다. 자, 어떻게 써 있냐면은 수량 제한 11조에 위반되는 trims measure, 투자와 관련되는 투자 조치라 함은 아래를 include 합니다. 포함을 합니다. 뭡니까? 아까 말했죠. 이건 나온 건 똑같습니다. mandatory 하거나 enforceable 하거나 compliance가 울며 겨자 먹기로 necessary 하거나 뭐 하기 위해서? 혜택을 받기 위해서. 아까 내국민 대우와 써 있는 거와 동일합니다. 자, 그러한 조치를, mandatory한 조치를 어디에다 부여를 하느냐? 여기입니다. Restrict 하는데 붙입니다. 제한하는데 요구를 합니다. Local production. 국내적으로 생산을 하는데 물건을 수입할 필요가 생깁니다. 근데 그것을 제한을 해버립니다. 제한하는 만큼 국내 상품 쓰라는 얘기겠죠? 예, 그런 거 법으로 강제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물건을 국내 생산에 필요한 물건을 수입을 하는데 그 수입을 하는 그 범위를 제한을 합니다. 꼭 국내 생산에 필요한 관련되는 범위만큼만 수입을 하라. 더 이상 수입하지 마라. 예. 내지는 그 회사가 벌어들인 외환만큼만 그 외환을 배정을 합니다. 외국에서 물건을 수입할 때에는 외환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외환을 많이 배정을 해줘야 되는데 그 물건 사는데 필요한 만큼 배정해 주세요 할 때 배정해 주는 게 아니라 당신네 회사가 이미 벌어들인 것만큼만 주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외화 많이 벌어들이라 이 말이죠. 예. 대개 그 투자를 유치하는 나라들은 못 사는 국가입니다. 외환이 부족한 나라들입니다. 그리고 국내 투자 자본이 없는 나라들입니다. 결국 그래서 외국의 투자를 유치를 하는데 그 유치한 나라더러 더 많은 외화를 벌어들이라. 그리고 외환 마음대로 쓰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예. 또 제한을 합니다. 어떤 제한을 하냐면은 수출을 제한을 합니다. 수출을 제한을 하는데 특별한 물건에 대해서만 수출하세요. 나머지는 국내 소비에 많이 쓰세요. 우리나라가 그 물건이 많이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기술과 자본이 있는 외국 투자자가 국내에 들어와서 물건 많이 만드셔서 국내에 많이 유통시키시고 수출은 제한합니다. 또는 수출을 할 때 어떤 분량과 어떠한 액수만 수출하세요. 그 이상 하지 마세요. 또는 국내에서 생산하는 거에 비례해서만 수출하세요. 수출 많이 하고 싶으시면 국내 생산 많이 하십시오. 이런 제한입니다. 이런 제한을 아까 말했죠. 법으로 하든지 의무적으로 하든지 또는 대가를 주는 조건으로 하든지 그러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트림스 협정의 핵심 골자입니다. 나머지는 기존에 불합치되는 TRIMs가 있을 겁니다. 이 협정이 발효되기 전에 그러한 것은 신고를 하고 폐지를 해라. 개도국은 5년 내, 선진국은 2년 내. 이미 시간 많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다 폐지가 됐습니다. 이 폐지 기간은 이미 종료가 되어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TRIMS는 좀 문제가 있는 협정입니다. 제가 다른 협정은 문제점에 대해서 말씀을 안 했는데 이것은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말씀드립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실제적으로 적용 가능한 조항은 하나 조항입니다. 그것도 예시로 되어 있습니다. 예시 밖에 범위, 예시에 포함되지 않는 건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arguable 합니다. 자, TRIMS 정의가 없습니다. Invest measure라 그러는데 무엇이 investment measure인지, trade하고 relate 되어 있다는 것이 무엇인지 정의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시되어 있는 리스트 역시 illustrative, 예시적인 리스트입니다. Exhaustive list가 아닙니다. 이거 말고도 다른 게 많이 있을 수 있답니다. 근데 뭐? 거기에 대해서는 언급이 없습니다. 지금은 이제 서비스 교역이 많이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서비스 교역에 대해서는 TRIMS는 규제하고 있지 않습니다. 가트 3조와 11조에 위반되는 TRIMS 조치는 하지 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가트 3조하고 11조에 위반되는 것은 TRIMS 조치가 아니라 이미 다른 조치도 위반하면 안 됩니다. 굳이 별도의 TRIMS 협정을 제정할 실익이 사실 의문이 됩니다. TRIMS 협정에 위반이 됐으면은 그것은 곧바로 가트 3조 11조 위반 시비로 곧바로 이어집니다. 투자 인센티브를 규율하는 것은 없습니다. 대개 투자를 유치하기 위해서 많은 개도국들이 투자를 하시면 우리가 이러한 인센티브를 드리겠습니다 해서 공장을 세울 장소를 제공을 한다든지 세금을 깎아준다든지 또는 뭐 그 나라의 국내 규정을 적용을 좀 완화해서 적용한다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그 투자 인센티브 규율을 많이 합니다. 일단 투자가 들어온 나라에 대해서 규율을 하는 경우는 사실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럴 경우 그런 필요 이상의 규율을 당하면은 대개 외국 투자자들은 나가버리지요. 거기 있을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투자 인센티브를 많이 부여를 하는데 투자 인센티브에 대해서는 규제를 많이 하지 않습니다. Obtain advantage, 이 어드밴티지가 투자 인센티브죠. 이 투자 인센티브를 많이 제공을 하는데 그 인센티브에 대해서는 규제가 별로 없고 이행 요건을 부과하는, 지금 일단 들어온 투자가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그 이행 요건을 규제하는 경우인데, 실제 그 효용 가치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보조금 협정과의 중복성과 또는 우선성의 문제가 있습니다. 수입 대체를 할 때 인센티브 하지 말라는 게 이미 보조금 협정에 들어가 있습니다. 수출 인센티브 주지 말라는 게 이미 보조금 협정에 이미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복 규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생산보조금, 생산할 때 보조금 주는데 그 보조금이 다른 나라에 피해를 줄 경우에는 그 피해를 받은 다른 나라는 상계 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미 보조금 협정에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중복 규제의 위험성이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규제 대상 트림스 범위가 매우 협소합니다. 예시로 나와 있는 5개 사항 정도 외에는 없습니다. 기술 이전 의무나 외국인 지분 참여를 제한하는 등 여러 가지 외국인 투자에 대해서 제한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한 규제에 대해서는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투자를 왜곡하는 조치가 많이 있습니다. 정상적인 투자가 이루어지지 않도록 투자에 대해서 과도하게 인센티브를 준다든지 또는 환경이나 노동 또는 지재권 등에 대해서 국제적으로 널리 통용되고 있는 규정보다 훨씬 완화된 규정을 줌으로 해서 정상적인 투자 흐름이 왜곡이 될 경우가 있습니다. 그에 대해서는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 이러한 말씀드린 것을 양자간 다자간 투자협정에서는 상세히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기존의 양자간 다자간 투자협정과 불일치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가 이미 있었기 때문에 이미 20년 전에 싱가포르 이슈라 그래서 WTO에서 투자 문제, 경쟁 문제, 무역 원활화 문제, 정부 주달 문제에 대해서 심도 있게 논의를 하자라고 이미 한 20년 전에 나왔습니다. 무역 원활화와 정부 조달은 그 후로 협정이 제정되고 개정되어서 일정 부분 성과가 있는데 투자 분야는 투자가 그동안에 많이 진전된 거에 비하면은 트립스 협정은 개정된 바가 없어서 다른 협정에 비하면은 그 진도가 좀 느린 협정입니다. 대개 이 투자에 관한 그 규제는 ISD를 통해서 많이 이루어집니다. ISD는 그 양자 또는 다자 투자 협정에 규정이 되어 있는 investor와 투자한 업자와 투자를 유치받은 state 간의 dispute, 분쟁이 있을 경우에 어떻게 한다라는 조항입니다. 대개 양자나 다자간 협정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메커니즘을 통해서 해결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WTO Dispute Settlement에 제소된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고 또 제기가 되었다 하더라도 다른 클레임에 연관되어서 부수적으로 제기된 경우가 많습니다. 많지는 않은데 이 TRIMS 협정이 제기가 되었던 이런 사건을 나열을 해 보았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협정문이 짧기 때문에 한번 꼭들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